여러분, 민수기의 은혜가 너무 컸죠? 예, 너무 좋았고 또 정말 하나님께서 그 광야 인생길에서 순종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정말 우리를 볼 수 있는 정말 귀한 시간이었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민수기 은혜를 넘어서 또 우리가 시편을 묵상하는 것은 정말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시편 저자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서 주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느낌을 동일하게 갖게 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이 주님이 주시는 평강은 정말 세상이 주는 평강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시편을 묵상하다 보면 참 많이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책에서도 우리가 느끼겠지만 특별히 그 시편은요, 정말 그 저자와 함께 정말 그 속에 들어가서 정말 하나님의 그 평강을 누리는 그런 시간들이 너무너무 귀하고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시편 큐티 묵상이 찬양의 삶으로 회복되어지는 그런 묵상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시편 큐티 묵상이 고난을 이기는 회복의 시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시편 큐티 묵상이요, 심령 깊은 곳에서부터 오는 치유함을 받는 회복의 큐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시편 큐티를 통하여서 이런 충만한 기쁨을 회복하는 복된 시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8월 2일입니다. 시편 43편 1절에서 5절 말씀, 오늘 딱 5절이네요. 저와 여러분의 깊은 묵상이 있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깊은 메시지가 우리 삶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어떤 내용일까요? 우리가 1절부터 5절 짧은 구절이니까 우리 한 번씩 읽어가면서 우리가 한번 말씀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오늘 1절의 내용은 하나님을 향한 오늘 건져달라고 하는, 특별히 경건치 아니하는 나라, 그리고 내 그런 나라에서 내 송사를 변호해 달라고 하는 그런 법적 용어를 쓰면서 하나님께서 자기를 건져달라고 하는 귀한 내용이 있고요.
2절의 말씀에 보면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예, 탄원하는 내용이네요. 자신을 버린 것 같은 그러한 탄식이 오늘 2절에 기록되어져 있고요. 3절에 보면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오늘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하는 그런 내용이 3절에 기록되어져 있네요. 그리고 4절 말씀에 보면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아이, 금방 원망하고 금방 탄식하더니 오늘 4절부터 주님을 찬양하기 시작하네요. 그리고 5절 말씀 봅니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낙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오늘 하나님을 영원토록 여전히 찬양하는 삶을 살게 되어질 것이라고 오늘 말씀하시는 내용이 오늘 5절의 말씀이네요. 자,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여러분 어떤 말씀이 와닿으셨나요? 저는 4절 말씀이 와닿았네요. 4절의 말씀에 보니까 그런즉 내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왜 이 말씀이 와닿았을까? 사실 저는 요즘에 새벽 예배나 주일 예배나 또 큐티방이나 모두가 큰 기쁨인 것에 대해서 참 감사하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여기에 보니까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 제 마음과 너무 딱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큐티방이 문제가 없는 것도 아니고 또 교회가 뭐 일취월장 성장하는 것도 아니에요. 상황은 똑같은데 오늘 제 마음에 기쁨이 넘쳐나는 이유는 바로 시편을 묵상하고 시편 속에서 오늘 누림을 가지니까 그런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묵상 질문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육신은 피곤하지만 영은 맑습니다. 육신도 영도 함께 건강할 수 없는지요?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육신은 내가 관리해야 된다. 그리고 영은 철저히 큐티를 한 후에 나에게 맡기라 하는 말씀을 주셨어요. 오늘 정말 내가 말씀으로 영적으로는 정말 충만한 기쁨 가운데 있지만 또 육신은 좀 피곤해요.
일들이 많아지니까 육신은 좀 힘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네가 영적으로는 큰 기쁨을 가지고 있지만 오늘 육체적으로는 그 피곤한 것들을 네가 잘 관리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으로 주셨어요. 그래서 적용을요, 좀 규칙적인 기초 체력 훈련을 내가 계획을 세워서 실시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를 들면 오늘 식사 후에, 저는 식후에 식곤증이 있어서 운전을 하기도 조금 힘들어하고요. 그리고 책을 보기도 좀 힘들어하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식후에 바로 우리가 기초 체력 훈련을 좀 한다든지, 아니면 테니스 스윙 연습을 좀 한다든지, 그런 시간들을 식후에 바로 좀 해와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졌고요. 또 그토록 원하시기를, 말씀하시길 원하시는 그 말씀을 오늘 찾고, 그리고 새벽 제단에 그 새벽지기들과 함께 나누는 그런 삶을 하나님 앞에 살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큐티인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매일매일 큐티하는 그 믿음의 제단에 나아가셔서 오늘 하나님 앞에 큰 기쁨을 올려드리고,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육체적 건강도 돌아볼 수 있는 영육간의 건강함을 함께 누리는 복을 오늘 큐티를 통해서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외 다른 말씀도 여러 가지로 여러분에게 말씀이 다가갈 수 있죠. 어떤 말씀이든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성공이 아닌 승리를 주는 빅토리의 삶을 살게 하는 귀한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정말 오늘 2절에서 금방 원망을 하더니 금방 4절에서 하나님의 제단에 나가서 큰 기쁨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이 시편의 고백을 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우리는 순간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조금만 생각을 잘못하면 원망하게 되어지지만 다시 조금만 성령 충만해지게 되어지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 생각을 놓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이 생각이 하나님을 향해서 늘 포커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언제든지 간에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두 마디 가지고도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의 본문의 말씀대로 아버지, 우리의 영이 큰 기쁨 가운데 있게 하시고 그 큰 기쁨 가운데 있기 위하여 우리의 육신도 정말 멋지게 돌아볼 수 있는 삶의 결단이 우리 안에 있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